아버지의 여자 심은섭. 그녀는 달빛 소나타를 연주하는 악기였다. 18살을 통과하지 못한 목련꽃이었다가 명품 화장품으로 얼굴을 가린 초승달이다가 한 사내를 조폐공사로 착각하는 형광등이었다가 오전에 시작한 통화가 개밥가락이 별이 떠올라야 끝내는 홈쇼핑 쇼 호스트. 분열을 시작한다. 흰 이빨로 덤벼드는 보릿고개를 2단 옆차기로 무너뜨리는 여자. 그의 가슴을 짓이겨도 기어이 내 이름을 기억하는 인주밥 같은 여자. 법률가들이 하얀 양심을 증명해준 여자. 저녁 노을이 이마로 숨어들어도 못 본 채 하는 여자. 지금은 천만근 나의 업을 올려놓아도 가라앉지 않는 섬이다. 아니다. 빈 터널을 빠져나간 완행열차의 기적소리다. 먼 곳에서 들려오는 천둥소리에 흰 머리를 풀어 천상의 계단을 닦는 여자. 1m가량 서쪽을 남겨놓은 석양인 줄 알면서도 립스틱을 짙게 바르는 여자.